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 준비한 주제는 홍준표 의원이 황교안, 나경원을 강력하게 비판했는데요. 이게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나경원 씨 특히 욕먹을 수밖에 없는 이유, 뭐 황교안 씨도 물론이지만 그들의 뻔뻔한 만행을 지금 홍준표 의원까지도 비판을 한 건데요. 내부에서 저렇게 싸움이 일어난 이유, 어떤 이유일지 간략하게 요약해봤습니다. 홍준표 지도자라면 책임지라, 황교안, 나경원 비판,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좀 며칠 된 기사이긴 한데요. 최근 홍준표 의원 페이스북을 보더라도 공수처법은 정부 조직법이고 우리가 집권할 때 폐지하면 되니 넘겨주고 기괴한 선거법은 막으라고 했다는 본인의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고발된 국회의원들 보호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 황교안과 나경원이 변호사니 모든 걸 책임진다고 호언장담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나경원은 공천 가산점까지 운운하면서 극한 투쟁을 부추겼다고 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 회에 걸친 공판 준비 절차에서 당을 대표한 두 변호인들의 변호 내용은 기가 막힐 지경이라고 합니다. 특히 의원들이 자발적으로 나섰다고 진술해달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귀를 의심했다는 내용인데요. 의원들은 공천권을 틀어진 지도부의 지위를 거역할 수 있었겠습니까? 라며 어이없는 무책임한 변론이라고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황교안과 나경원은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들로 유명한데 저렇게 기대를 한 사람들이 혹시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그건 둘째치고 이 홍준표 의원이 맞는 비판을 하긴 했습니다. 네티즌들의 반응만 보더라도 이렇게 황교안, 나경원을 비판하는 댓글들을 쉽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사람들 그럴 줄 몰랐으면 사람 볼 줄 모르는 거다, 이런 의견들도 있었고요. 보시다시피 저렇게 황교안, 나경원 이들이 집권하던 시절에 정말 극단적으로 이 국회가 제대로 돌아가는 모습을 못 보지 않았습니까? 어떻게든 그냥 투쟁하려고 하고 스포트라이트만 받으려고 하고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고, 이거 보세요. 어떻게든 저렇게 투쟁하는 모습만 보여서 많은 국민들이 이때 상처를 받고 또 실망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심지어 보시다시피 나경원 씨는 일본 자민당의 정권 복귀와 아베 총리 중심의 자민당 우위체제 구축, 이거 다들 보셨겠지만 이런 공개 간담회도 다녔습니다. 이런 사람한테 뭐를 기대합니까? 그리고 저렇게 어떻게든 투쟁하고 국민들 눈살 찌푸리는 짓들만 골라서 했습니다. 아베와 저렇게 떡하니 되게 기분 좋아 보이죠. 네, 황교안 씨는 무슨 뭐 나는 가수다 찍습니까? 뭔 그런 자유를 위한 투쟁을 하는지 전 도무지 납득이 안 가요. 저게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저렇게 사진 하나 어떻게든 찍으려고 저렇게 하면 우리나라가 좋아지는 겁니까? 자유? 굉장히 중요하죠. 저도 자유 되게 좋아합니다. 하지만 도대체 뭐랑 싸우는 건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국민들은 국회 좀 제발 일 좀 해라 이러고 있는데 본인들은 일을 한답시고 저렇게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면서 투쟁하고 국민들 눈살 찌푸리게 하고, 결국에는 지금 저들이 패배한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납득하진 않지만 아무튼 중도층이라는 그 대상들한테도 찍혔기 때문입니다.
어떻게든 국민들을 화합하게 하고 잘 먹고 잘 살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의 사익을 위해서 행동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실망해서 이번 총선에서 제대로 심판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 나경원 씨 같은 경우에는 열두 차례 고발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찰청장이 어떻게든 감싸는 모습을 보여서 이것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특히 제일 중요한 건 저렇게 황교안, 나경원 변론에 이천칠백오십만 원을 당비로 지원했다는 소식입니다. 아니, 홍준표 의원의 주장대로면 본인들이 저렇게 책임을 진다고 해놓고 정작 본인들만 저렇게 당비로 쏙 지원을 받은 거예요. 이러면 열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이런 상황에 심지어 나경원 씨 근황, 제가 뭐 최근에 공개하기도 했었지만 다들 보셨죠? 나경원의 즐거운 정치법률 교실 만들어 최근 보도가 됐지만 저는 몇 주 전에 좀 이렇게 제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나경원의 즐거운 정치법률 교실 뭘 가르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저렇게 정치활동을 재개할 것이 아니라 본인 수사 제대로 받고 본인들의 의혹과 드러난 혐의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뭔 즐거운 법률교실이고 정치교실입니까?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결론 요약해보자면 홍준표 의원이 황교안, 나경원 강하게 비판했는데 이 황교안, 나경원 절대로 잊어서 안 되고요. 이 미래통합당 내부에서도 저런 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도 본인들의 책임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나경원 씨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윤석열 검찰청장에 집중하느라 영상을 제대로 못 다뤘었는데 이제 다시 초집중해서 나경원 씨에 대한 근황 꾸준히 공유 드리겠습니다. 서울시장을 준비한다는 얘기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